사용자 설정 메뉴에서 다양한 차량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멀티스크린에서 설정, 차량, 차량 구성을 차례로 선택합니다. 액세스 기능과 관련한 항목을 활성화, 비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와이퍼와 라이트 관련한 항목을 활성화, 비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웰컴 기능과 관련한 항목을 활성화, 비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멀티스크린의 시스템 설정에서 여러 항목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멀티미디어 메인 메뉴 화면에서 설정을 누르고 하단의 시스템 화면을 선택해 설정하고자 하는 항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간 및 야간의 밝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차량 사양에 따라 설정 화면의 사운드 항목에서 사운드 이퀄라이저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사운드 설정 메뉴 하단에 있는 전화를 누르면 벨소리 볼륨 및 통화 볼륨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기타 사운드 조정으로는 주차 보조 시스템, 차량 내부 웰컴 및 버튼 효과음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팝업 메뉴를 눌러 사운드 설정을 기본 설정으로 초기화할 수 있습니다. 멀티미디어 시스템에서 원하는 프로필을 선택하여 쉽게 프로필을 변경하고 시스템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프로필을 변경하는 방법은 원하는 아이콘을 선택하여 손쉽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화면 하단의 편집 버튼을 누릅니다. 프로필을 편집하기 위한 새로운 화면이 나타납니다. 이름 편집하기를 눌러 사용자의 이름을 변경합니다. 키패드의 이름을 누르고 OK를 누릅니다. 프로필의 이미지 편집을 위해 사진 편집을 누릅니다. 멀티미디어 시스템 라이브러리에 있는 사진 중 원하는 사진을 골라 누릅니다. 이전으로 돌아가기를 눌러 변경된 프로필 이미지로 설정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USB에 있는 개인적인 이미지로 프로필 사진을 변경하고 싶다면 멀티미디어 시스템의 메인 메뉴로 돌아갑니다. USB를 꽂아 연결합니다. 멀티미디어 시스템이 즉시 USB를 인식하여 연결합니다. 인식이 완료되면 앱 항목으로 들어갑니다. 이후 사진을 선택하면 USB에서 인식된 사진이 스크린에 표시됩니다. 원하는 사진을 선택해 프로필 사진을 변경합니다. 안전을 위해 모든 작업은 차량이 완전히 정지된 상태에서 진행해야 합니다. 차량 사양이 다른 경우 또는 기능의 사용 조건 등 보다 자세한 사용 방법은 해당 사용 설명서의 관련 페이지를 참고하기 바랍니다. 르노캡처와 함께 안전한 주행이 되시길 바랍니다.